나왔다.
와.
저번에는
우리 출발한다. 기사님이 탔어. 기사님이.
<laughs>
삼 분, 삼 분, 엄마 삼 분 남았어.
그랬어.
아빠 삼 분, 삼 분.
역을 지나 해말고도 천백 미터 지점에 위치한 하늘마루 전망대역으로 이동할 예정입니다. 운행 중 일어서거나 자리를 옮기는 행동을 하시면 위험하니 자리에 꼭 앉아주시길 바래요. 잠시 마차 진행 방향 왼쪽을 보시면 말을 타보거나 가까이들과 젖소, 양들을 볼 수 있는데요. 말들 중에는 오스트리아 토종의
미나 누구 있어? 말 있다.
양과 염소들을 볼 수 있습니다.
우와, 진짜 크다.
단 젖소들이 사는 곳이랍니다. 우유가 생산되는 곳이며 내부에는 홀스타인 품종 젖소, 해보실 수 있는 유제품과 달리 오직 목장과 하늘목장 스토어에서만 구매할 수 있으며 정갈한 주스의 방법에서 키운 젖소.
우와. 이거 무슨 표정인데? 미나 뭐해?
엄마, 오빠가 내 머리 위에 저거 올려줬어.
어? 어. 그랬어. 여기 앉아봐.
난 서로, 아, 나
<laughs>
난 아빠 꽂아줬어.
응, 둘이 이쁘게 딱 걸쳐서 앉아. 나나도 안전벨트 어딨어? 엄마 땡겨줘. 이거 지니까. 응. 잘 있어. 그래. 미나, 양 있다. 그치? 와, 좋다, 여기.
나도 뛰어와.
어떻게 살 거야? 아, 미...
야, 모양이 신기하게.
그랬어? <laughs>
이야, 날 달려야, 마야 달려야. 야, 달려라.
이쁘다. 각자의 길을 간다. 가면 안 돼.
왜?
걔는 만지는 거 아니야. 여기 있네. 응? 아기 토끼? 아, 제가 아기 토끼구나. 귀여워.
야, 김빠가!
귀여워?
만질 수 있어?
어, 들어가서 아빠 해준대.
아, 맞지? 어, 이거 대박. 이거 가지고 있다. 먹인 줄 알고.
어, 엄마는 안 가, 알지?
엄마, 이거 좀 덜어줘.
잘 가.
뽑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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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 먹고. 봐. 먹고. 먹고. 나한테 없어. 나한테 없어. 나한테 없어. 자, 오지 마. 오지 마.
<laughs>
나한테 없어. 오지 마.
언니 봐, 언니 봐.
그래가지고.
아, 거기서 해줘. <laughs> 어?
쟤도 당했다.
응?
그 남자애도 당했다.
응.
안 먹네.
민아 여기 어 여기 아기 있다. 조금 아기.
아기야. 아이고, 얘 귀엽다, 상어.
엄마?
이제 얘, 얘는 내다.
어, 만져봐. 오케이, 찍어줄게.
어떻게 된 거야, 진아? 거기 갇혔어?
잠깐만, 다민아. 찍어, 다민아, 애기.
하늘이도 못 올라오고.
성공했어.
내가 다 왜 부러지는 거 아니야? 진짜 잘하면 안 되겠다.
간다 또.
뭐?
오빠도 한 입 먹어.
음, 큰일 난다. 더 달리 가야 한다.
응.
먹어.
응. 고집대로 하면 안 되지.
언니랑 같이 먹고. 응.
응. 어떤 맛인지 엄마한테 말해. 사람들이 엄청 부드럽다고 하더라.
한 숟가락.
진아 부드러워?
우유, 우유에다가
응.
사냥벌 있지?
응.
그거 살짝 넣은 거.
응, 달달하구나. 앞에 잘 봐. 이거 무슨 표정인데?
네.
어.
어, 다행이다, 그러면. 내가 숙소 내려줄게, 그러면.
안쪽에 일행분이 있으신가요?
와주세요. 네.
뚝배기 하나, 볶음밥 뚝배기 하나, 중짜 하나.
응.
음.
아, 아, 나 먹고 싶어. 빨리 빨리 빨리.
이거 무슨 표정인데? 왜 이래? 아빠가 제일 이상해. 앞에 봐봐. 짜잔!
아빠요.
미나도.
아빠요.
음.
아빠 이기. 같이 같이.
이거 무슨 표정인데?
그냥 그러니까 네가 할 만큼은 네가 열심히 하면 되고. 공부를 놓지만 않으면 돼. 너무 어릴 때 열심히 했어 공부를.
아, 그래서요?
내일의 일은 내가 한단 말인데. 그냥 뭐든지 제 일에 맞춰서.
이거 무슨 표정인데?